안녕하세요, 신강율입니다. 바이퍼 브이로그 18화입니다. 헬서 브이로그를 제외하면 3개월 만이죠. 마지막이 아마 데스티니 해방 카오스 칼로스를 클리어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올린 영상일 텐데 이후로 있었던 일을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저희 바이퍼 입장에선 굉장히 분통을 터뜨릴 만한 전투 경험 개선이 있었죠. 테스트 서버에 적용되었었던 서펜트 마크 패시브화가 본 서버에 넘어올 때 롤백 되었어요. 완전히 롤백된 것은 아니고 패시브 최종댐 10%, 마크 최종댐 10% 이렇게 분할되었는데 어차피 마크를 붙여야 하는 건 똑같으니까요. 아무래도 그로기 mastery를 발동시킬 트리거를 고려하지 않아서 이렇게 결정한 것 같아요. 저 당시에는 왜 그렇게 했을까? 다음에 해주겠지 하고 아쉬움만 표하고 넘겼던 것 같은데 지금 생각해보니 예, 다음엔 해주겠죠. 그만 안 알아봅시다. 중간에 원펀맨 콜라보가 있었기에 사이타마 육성도 좀 즐겨주면서 본캐 위주로 열심히 사냥하다 보니 드디어 레벨 297도 달성했습니다. 거의 3, 4개월 만에 1업씩 가는 것 같아요. 만렙까지 3걸음 남았는데 여러 부가적인 레벨업 BM도 나왔으니 꾸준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진 크라운 쇼케이스, 새로운 첼섭, 링크 3레벨, 신규 보스들, 신규 지역 등 여러가지가 공개되었죠. 새롭게 열린 챌린저스 서버에선 불독이 걸려서 키우게 되었는데 이전에 브이로그 외전으로 육성 과정을 보여드린 적이 있죠. 다음에 여유가 되면 외전 후편으로 보스 try 하는 과정도 한번 만들어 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 캐릭은 최대한 해방을 진행하며 285를 찍는 것을 목표로 한다 정도로 일축하겠습니다. 285의 링크 스킬 3레벨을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을 주기 때문에 제 다른 부캐릭들도 다 285까지 끌어올려줘야 하는데 모멘텀 패스를 항상 부캐해줄까 고민을 하다가도 본캐에 먹여버리는 상황이 나오고 있어서 아마 이건 제 바이퍼가 300레벨이 된 이후에나 진행할 것 같습니다. 우선 본캐 하나 있는 것은 엠버 링크에 먹여주었습니다. 이미 여러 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에반 링크에도 사용하셨던데 룬 지속시간이 부스터 3개를 먹여도 될 정도로 널널하다고 들었습니다. 이건 좀 부럽네요.
1월 업데이트에 출시된 신규 보스 찬란한 흉성과 신규 스킬 솔 헤카테, 거기에 아스트라 보조무기까지. 솔 헤카테는 솔 에르다를 미리 모아두지 못했어서 일주일 정도 걸려 만렙을 달성했습니다. 외형 때문에 조롱을 많이 받은 스킬인데 성능은 정말 좋게 나왔어요. 보스 쿨타임이 거의 2극딜씩 줄었습니다. 사실 조각 6268개를 쳐먹었으면 당연히 그 정도는 해. 아스트라 보조무기는 정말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큰 금액의 아이템을 교불화 시킨다는 것은 쉬운 결정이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자기님께서 저를 위해 만들어주신 보조기도 하고 저 역시 욕심이 났기 때문에 과감하게 아스트라 해방을 진행했습니다. 아, 직작 정말 싫네요. 본캐로 제가 강화를 진짜 잘 안하는데 어쩔 수 없이 직작을 해야 할 장비가 하나 생겼습니다. 3차 해방은 샤타포스에 맞춰 진행해서 22성이나 23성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찬란한 흉성은 테섭에서부터 연습을 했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체감하셨겠지만 테섭에서는 정말 어렵게 나왔거든요. 패턴이 피해지질 않더라고요. 같이 도전하기로 한 분이 계셨어서 민폐를 끼치는 것이 아닐까 싶어 시간이 날 때마다 계속해서 연습했었는데 막상 본섭에 넘어올 때는 강제 텔포 패턴 같은 것들도 사라지고 엄청 완화가 되어 나왔습니다. 본섭에 넘어오고 나서 연모 1트로 합을 한번 맞춰봤는데 바로 클리어가 되길래 바로 찐모 도전해봤습니다. 별 문제없이 가볍게 컷했네요. 기동성이 좋은 바이퍼가 재단을 풀어주는 것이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 솔헤카테를 찍기 시작하면서부터 데스티니 해방 마지막 퀘스트 하드카링 솔플 연습을 진행했습니다. 정말 수많은 try의 연속이었습니다. 1phase build를 깎는 것부터 문제였는데 제가 박치여서 혼돈 권능 때문에 취약하거든요. 그래서 노멀 카링을 할 때도 항상 혼돈을 먼저 해치우는 편인데 클리어 시간을 최대한 아끼기 위해 보호를 먼저 가니 마지막 흉수 혼돈에서 터져 리트를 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렇게 1phase를 넘기고 나니 2phase도 혼란 그 자체였는데요. 피통이 1400조 정도 되다 보니 평딜을 열심히 치지 않으면 원하는 시간 내에 3phase로 넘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안전한 위치에서 딜을 해도 어쩔 수 없이 얻어맞는 스킬들이 치명적이었기 때문에 2phase에서 익숙해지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여튼 이렇게 2phase까지 넘기는데 익숙해지면서 거의 다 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3phase도 어렵더라고요.
우선 저는 도궁 터빌이었고 군기를 먼저 잡고 혼돈 도우를 순서대로 잡으며 진행했습니다. 서펜트딜이 흉수 2개에 들어가는 영역이 엄청 타이트하니 그 부분을 신경 쓰다 혼돈 패턴을 맞고 죽거나 군기 패턴에 날아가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해서 마지막쯤에는 거의 신경 쓰지 않고 극딜 중극딜만 이 흉수에 최대한 넣는 식으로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보고 계시던 시청자분께서 솔헤카테가 석상을 켜줘야 흉수를 타격한다는 것을 알려주신 것이 신의 한 수였습니다. 그걸 몰랐다면 솔직히 지금도 try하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꼭 하드 카링을 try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석상을 켜셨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합니다. 방송 중이건 아니건 정말 열심히 연습했거든요. 방송 중이 아닐 때 결국 클리어를 했습니다. 깨자마자 방송을 틀 정도로 너무 기뻤는데 녹화를 하지 못한 것이 정말 아쉽네요. 분명 연습을 시작할 때 마일리지가 거의 12만이 있었는데 클리어하고 난 후 보니 1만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래도 캐시를 사용하기 전에 클리어하게 되어 다행입니다. 해방 축하해주신 분들, 응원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뭔가 데스티니 해방을 하고 나니 큰 산을 넘은 것 같아서 정말 기쁩니다. 미뤄뒀던 유챔 세렌작부터 끝내기로 마음먹고 카데나 장비를 맞춰줬습니다. 수력은 약 2억 정도까지 맞춰줬고요. 어쩌다 보니 비숍 때와 비슷하게 에테 앱솔셋이 됐네요. 그럼 세렌 한번 맛보자고요.
Don't even worry about it.
이때 진짜 좀 머리가 아팠는데 제 손가락이면 극딜티만 해야 할 것 같아서 악세까지 다 22성으로 두르고 오리진 레벨을 올려서 깨야 하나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도 조금만 연습해보자 얘기가 나와서 회관 수련해서 돌아왔습니다. 킹호까지 뜯고 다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와, 솔직히 깰 줄 몰랐습니다. 노력은 배신하지 않나 봅니다. 한 500억 더 쓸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단 훨씬 아낀 듯 합니다. 당분간은 유챔엔 손대지 않아도 되겠네요. 본캐 환산도 거의 11.9까지 왔는데 저야 뭐 꾸준히 하는 사람이니까 올해도 제 템포에 맞게 성장해 보겠습니다.
카데나가 좀 세진 김에 챔피언 전장도 다시 해봤어요. 65,000점을 넘어야 연모에서 가오 5단계를 사용 가능하니 욕심이 좀 났습니다. 부캐 어센트나 오리진을 잡몹 처리에 사용하고 후반 보스는 극딜이 센 카데나를 사용, 후반 보스는 바이퍼로 잡는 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와우, 7만 점을 넘겨버리네요. 본캐가 센 것도 당연히 중요한데 주변에 강한 부캐들을 키우시는 분들을 보면 빌드도 그 못지않게 중요한 듯합니다. 이후 유피테르가 나오면 연모 가오 잘 사용해볼게요. 마지막으로 부티크 100개 한번 뜯어보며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何もなかった。
아, 여러분들은 꼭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아마 다음 영상은 2월 업데이트 테스트 서버 리뷰가 될 듯 하네요. 그럼 영상을 마치며 모두 항상 감사합니다.